자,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다음 나올 신캐 예측 한번 해볼 건데요. 다음 신캐가 한 달 주기인 사왕주기가 됐고 정보들이 좀 많이 없긴 한데, 우선은 지난 시월 십구일 업데이트 이후 개발자 노트가 올라왔는데 여기에 짧게 얘기가 있긴 하거든요. 지난 시월 십구일 패치 내용들, 신규 영웅 풍연, 신규 영웅 세일럼, 영웅 업데이트에 대해서, 그리고 풍요의 시장도 나왔죠. 삼천육백부터 사천팔백까지. 다 무한의 탑 확장 사백 층까지 나왔고 주기적으로 또 백 층씩 계속 오픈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아마 한 달 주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는데, 컨텐츠 밸런스 관련 행운 돌림판 시즌 일 시작, 그 다음에 특성 컨텐츠 확장, 가이드 퀘스트 추가 관련, 요걸로 인해서 루비 수급이 어느정도 좀 됐죠. 다음 금화던전 최대 난이도 확장, 우선 이 정도를 배치를 했죠. 그리고 중요한 게 사실 향후 업데이트잖아요. 차후에는 성장 관련 컨텐츠가 일종 추가될 계획이고 이에 걸맞는 재화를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성, 영향력 이외에 뭐 장비, 보석 뭐 이런 것들일 것 같은데, 그리고 건의주신 모든 개선사항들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고 점차적으로 개선이 이루어질 예정. 근데 좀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지난 개발자 노트에서 얘기했던 다른 아이피와의 콜라보 이벤트, 이게 조금 빨리 나올 줄 알았는데 연내, 빠르면 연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십일월 혹은 십이월 정도에 나올 것 같고, 이 이후에 나올 신캐라든지 뭐 스테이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는 일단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관적으로 한번 예측을 해봤는데, 자, 우선 예측을 위해서 다시 세븐나이츠 원을 또 깔았습니다. 자, 도감에 들어가 보면 지금 신캐 자체가 이 아이사 대륙 캐릭터 위주로 나오고 있거든요. 진, 리나, 데이지가 나왔고, 그리고 천자의 땅 서쪽에 소희 풍연이 제가 예측한 대로 레전드로 나왔죠. 그리고 나머지 캐릭터들은 유니크로 나왔는데, 이 이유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스테이지 같은 경우 풍요의 시장이 이제 나왔고 관련된 캐릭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삼국 호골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세나 원으로 따지면 이제 구영지, 조운, 초선, 제갈, 관우 이렇게 있고, 여기와 관련된 사왕이 모두가 알다시피 여포입니다. 그래서 여포가 레전드 신캐로 나오고 나머지 애들이 유니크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여포 말고도 나올 만한 리스트가 지금 손오공이 있긴 하거든요. 사실 손오공 같은 경우 천자의 땅 서쪽이 아니라 이제 동쪽 십영지 쪽에서 보스로 나왔는데, 그럼 여포가 나오고 그 다음 오공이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두 번째 사왕 신캐 린 같은 경우도 조금 빨리 나왔거든요. 스토리랑 상관없이. 물론 린 같은 경우 에이스가 근거리 사왕이 나왔으니까 이 밸런스를 맞추려고 원거리 사왕 이렇게 낸 느낌이 있고, 이 두 캐릭 같은 경우 뭐 둘 다 기본적으로 일단 근거리긴 합니다. 그래서 주기가 이런 식으로 아마 된 것 같은데, 관련된 스킬도 한번 살펴보죠. 좀 다르게 나오긴 하겠지만, 여포 같은 경우 공격형 영웅에게 공격력 증가, 그리고 축복 효과, 매 공격 시 표식을 남기고 추가 데미지. 기본 액티브 스킬은 광역 공격들이었는데 진영 변경이 있었고 방어무시 피해, 각성기로 관통의 흡혈, 치명타 백 퍼센트 적용까지. 모션도 한번 보시죠. 평타, 여포 진짜 간지나긴 하거든요. 오, 독토질 품격. 야, 꼭 떴죠. 각성 스킬. 진짜 근본이긴 합니다. 다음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자체 댐감에 부활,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강력 공격 두 개, 그리고 손오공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분신 소환인데 이 부분이 리메이크로 지금 좀 바뀌어서 이게 나와있진 않는데, 죽었을 때 분신을 소환하고 상대가 이제 분신을 치게 해서 어그로를 바꿀 수가 있는데, 자, 모션도 한번 보면 기본적으로 일단은 뭐 근거리입니다. 오, 여인한 참무. 아, 자, 각성 스킬. 자, 요런 느낌이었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상구호골적이 나오면 여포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게 아니라면 손오공 오, 나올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이미지 떡밥도 몇 개 있거든요. 먼저 연인데, 와, 구사왕 연이 많이들 기다리실 텐데 이게 에스티 캐릭터가 이미 떴습니다. 이번에 나온 풍요의 시장 정수연구 쪽에 세 번째 보상으로 오, 잠자는 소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풍요의 시장 스토리 쪽에 오드린이라고 어, 새로운 이제 세븐나이츠 키우기 오리지널 캐릭터, 요것도 일러스트가 유출이 됐거든요. 이 부분은 사왕 다음 이 주 뒤에 아마 나올 것 같은데 그때 다시 또 말씀을 좀 드리고, 끝으로 무빙TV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채널에 올라가는 모든 영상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구글카드 이번에는 오만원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기한은 시월 이일부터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까지고, 당첨자 선정 기준은 꾸준하게 댓글 적어주시는 분, 혹은 컨텐츠 혹은 영상 소스 댓글에 추천해주시는 분을 이달 말에 세 분을 뽑아서 구글카드 보내드리겠습니다. 발표는 시월 삼십일 무빙TV 커뮤니티를 통해서 해드릴 거고, 게시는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혹은 기다리는 신캐가 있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et